식사 제공. 화면을 따라가면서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 여기에 자동으로 표시된 시각은 저장 버튼을 누른 시각입니다. 제공 시각을 직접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식사 기능, 식사 방법, 식사 장소 등의 내용은 여기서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일일 수급자 상태 메뉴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외박이 아닌 외출이나 기타의 사유로 미제공하였을 경우에는 여기에 체크를 하고 사유를 입력한 다음 저장하세요. 급여계획 버튼을 누르면 아침, 점심, 저녁의 제공 시각을 기초 등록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를 눌러 이와 같이 아침, 점심, 저녁의 제공 시각을 기초 등록한 다음 저장하면 이처럼 저장한 시각이 아니라 기초 등록한 시각이 표시됩니다. 급여 제공 계획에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을 보여줍니다. 식사 제공은 급여 제공 기록지에 반영됩니다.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 해당 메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